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종철입니다. 현재 시각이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 아, 코스피 지수가 칠 점 삼 포인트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이 역시 칠 점 육 포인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상승률로 보면 코스피는 영 점 삼, 코스닥은 영 점 구 퍼센트, 역시 코스닥이 강하죠. 아, 매번, 아, 이 시간 근처에 말씀드리면서 상대 강도가 아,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 쪽에 있다는 말씀을 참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다만 현재 주가가 위로 올라갔을 때 얘는 직전 고점대 영역권도 있기 때문에 약간 일부는 여기선 챙겨놓는 전략이 가능하다 판단됩니다. 아, 여기는 올라갈 때 여기 이십 선 근처가 여기가 일 차 저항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직전 고점대를 일 차 저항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몇 번 얘기하지만 레버리지를 홀라당 다 팔아버리면 다시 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보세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매수 포지션을 어, 갖고 온 이후에 이건 저희 회원님용 방송이다라는 말씀 드렸었죠. 어, 지금 회원님들이 이 방송 듣고 계시거든요. 아, 이걸 유튜브에다가 요거 중간 방송만 잠깐 풀어놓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여기 육천사백 원에서 매수하고 여기까지 올라오고 여기는 사천삼백 원에서 매수하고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계속 매수를 한 번도 저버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레버리지 포지션을 가-, 계속 갖고 갑니다. 대신 이 중간에 주가 이렇게 조정받으려고 그럴 때, 여기도 여기 주가 이렇게 조정받으려고, 여기 조정받으려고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인버스로 해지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갖고 있으면서 레버리지는 그냥 킵하고 있으면서 여기서 이 근처에서는 차라리 인버스를 갖다가 아, 일부를 갖다가 해지하는 전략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는 아, 인버스를 아, 현재 제시를 한 오 퍼센트 정도, 투 타임스거든요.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아, 레버리지 갖고 있는 건 투 타임스고요. 인버스는 한 오 퍼센트 정도 해지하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이 장은 역시 올라가고 특히 코스피가 아, 오늘도 올라가지만 이십 선, 하지만 코스닥이 좀 더, 더 강한 이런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의 패턴의 모양을 보면 여기 이제 이십 선 돌파 여부가 매우 중요한데 위에서는 오늘 플러스긴 플러스지만 아, 위에서는 역시 매물이 이십 선, 이십 선 근처에서는 매물선이 있기 때문에 요 근처는 약간 리스크를 관리하시면 되겠다 판단됩니다. 대신 역시 주가가 조정받을 때는 여전히 매수 쪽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주는 것이 현재 시장에서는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자, 이런 가서 오늘 시장의 무게중심 있는 종목군단들 어떤 종목군들이 무게중심에 들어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약간 그동안에 소외받았던 종목군들도 움직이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약간 또 쉬었던 종목군단들도 하단에서는 매수가 형성되면서 아, 움직이는 이런 모습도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일부 제약바이오 종목군들도 움직이고 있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모양을 보면 일부 뭐 중공업 종목군들도 좀 움직이고 있는데 좀 더 그래프를 확대한 화면으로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가가 움직일 때 어떤 종목군들이 무게중심이 있느냐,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권에 있느냐, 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이 주도주권에 놓여져 있는 종목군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메디톡스 올라가는데요. 요번 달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얘가 월초 위로 어떤 종목이 올라가느냐는 겁니다. 얘들이 주도주입니다. 얘를 지금 사지 않으셔도 돼요. 다만 아, 이들 종목이 주도주니까 그러면 이들 종목이 밀릴 때 사겠다 하시면 되는 거죠. 신풍제약은 단골 종목이죠. 이 종목은 빼놓지 않고 우리가 조정을 줄 때마다 매수 플레이가 있다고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결국 얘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이건 엠에스아이 편입과 관련돼서도 이런 종목군들은 강하게 위로 올라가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이었죠. 어제 말씀드렸던 유나이티드 제약이 역시 오늘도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어제 강했지만 오늘 아침에 많았잖아요. 이렇게 마이너스권 때 있을 때 매수 전략 사이클이 가능한 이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전지 섹터 종목군단들, 파이브지 종목군들, 이런 사 차 산업 섹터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도 굉장히 좋죠. 대표적으로 대보마그네틱, 이것도 어제 말씀드렸던 거죠. 이 윗꼬리 신경 쓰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이거 윗꼬리 신경 쓰지 마시고요. 내가 장중에 풀었을 때 베팅하실 때는 번개 차트를 가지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쌍바닥을 주는 영역권 때, 이럴 때는 계속 매수 플레이를 가져가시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판단되는 종목이니까 계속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이브지, 케이엠더블유, 이건 저희가 갖고 있는 종목군 중 하나인데, 아, 얘네들은 아, 인도가 파이를 제외한, 아, 소위, 아, 인도와 지금 중국 간에 굉장히 불협화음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쉽게 해서 화웨이를 중심으로 한 중국 제품 안 쓰겠다. 이거 재료죠. 여기다 또 미국에서 최근에 경제 재료죠. 특히 하반기에 이 미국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강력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메리트를 갖고 이들 종목은 뭐든지 하나 쏘셨습니다. 케이엠더블유도 있고요. 여기 이노와이어리도 있고요. 그죠? 뭐든지 여러분들이 하나 정도는 쏘시는 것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얘들이 전부 다 하단에서부터 상단으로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군들이 이들 종목입니다. 이들 종목군들이 주도주성 종목입니다. 오일솔루션, 뭐든지 하나는 담가놔줘야 됩니다. 뭐든지 하나는 담가놓는 것이 필요하다 판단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이 밑에서부터 움직이는 종목군 중에서는 아, 지트리비엔타, 그 다음에 우주일렉트로도 약간 주춤받은 다음에 옆으로 겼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한글컴퓨터. 자, 이 종목 할 얘기가 많은 종목이죠. 이 종목은 우리가 내려갈 때 마이너스권 때, 지금 제가 세 가지 해야 되죠. 레버리지 못 산 다음에 오늘 시장의 탄력주, 그 다음에 마이너스인 종목을 마이너스 매수할 거. 요건 최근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 하나였었죠. 오늘 지금 주가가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요, 아, 요거 서울반도체 요거 마이너스일 때 베팅 전략 가능하고요. 한세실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지금 요거 마이너스일 때 어제도, 어제도 얘기했던 종목군 같은데요. 종목도요. 마이너스 때 영역 껐을 때는 저런 종목군들은 매수 플레이가 가능했던 종목군이기 때문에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것이 충분하다 판단됩니다. 자, 그 외에 나머지 종목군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종목군들 보시면요.
강하게 움직였다가 오늘 조정하는 종목군들에 대해 있는 거 있습니다. 와이팜 요것도요. 아, 요것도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와이팜 이런 것들은 마이너스권대일 때 매입 전략 괜찮습니다. 슈피겐 코리아 요것도 아주 대대로 조정하는 종목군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단 영역권 됐을 때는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것이 필요하다 판단됩니다. 여러분들 이 와이소 같은 경우도 밑으로 마이너스일 때 다시 밑에서 움직였던 종목이죠. 요 알테오젠 같은 것도 보세요. 마이너스였다가 올라가죠. 그러니까 요렇게 하나를 묶으세요. 요걸 매미 캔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대 양봉 다음에 살짝 조정 주는 거, 매미 캔들이거든요. 요거 실제로 저희 회원들하고 같이 공략했던 종목 중 하나가 요 종목인데 오늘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밑에서 매입 전략. 그 다음에 M, 예, 요거 엠플러스, 요거 엠플러스 이런 것들도요. 예, 밑으로 마이너스 권 될 때는 매입 전략이 가능하다 판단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진 다이아, 아, 이것도 종가상 마이너스 때는 역시 하단에서는 매수 플레이가 가능한 종목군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엘에스도 이거 적어 놓으십시오. 요거 왜냐면 적삼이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조정받는 건 당연합니다. 요런 명단을 꼭 적어 놓으셨다가 편하게 종가에 그냥 딱 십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 요 우리들 제약은 바로, 아, 요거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아, 이렇게 끼가 끼 움직였던 종목은 외부로 조정받으면 이십 선 근처에서 뜬다. 요런 공식들, 아, 반드시, 아, 필수적으로 알아놓으시면 매매하기 좋습니다. 아모텍도 이거 단골 아닙니까? 이것도 티비에서도 얘기했던 종목이죠. 점심시간에. 어, 지오소프트는 다시 조정이네요. 이것도 또 종가상에서, 아, 밑으로 마이너스일 때는 매입 전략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지금의 시장은 여전히 우상향 중에 있어요. 다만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상대적으로 대코보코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위로 올라갈 때 베팅 전략보다는 어떤 종목이 올라가는가를 보고 있다가 그 종목군들의 밑에 마이너스에서 베팅하시면 괜찮다 판단됩니다. 그럴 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략하셨을 때 레버리지 쪽, 아, 이 레버리지 쪽은요, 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가장 매매하기가 편안한 구간이 바로 요 레버리지 쪽이다라고 보시면, 아, 되겠습니다. 아, 이 레버리지 쪽은요, 매매할 때, 아, 레버리지와 인버스가 있는데요. 이 레버리지가 올라갈 때, 요거 올라갈 때, 요 레버리지가 올라가, 얘 지금 직전 고점대죠. 다시 한번 얘기지만 요거 갖고 있는 분들 요쪽 한 반 정도는 인버, 요 인버스 해체하시면 되겠고요. 요건 올라갈 때 이십 선 근처, 여기는 일단 일부 챙겨줄 전략을 병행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나 큰 맥점은 역시 M파동입니다. 그러니까 육공이 꺾어지기 전까지는 얘는 매수 플레이가 놓여져 있는 구간이다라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럴 때 장중에 내가 매매하는 방법은요, 번개 차트를 꼭 활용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알람, 아, 구독해 놓으시고요. 아, 재료가, 아, 나왔을 때 신속하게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는요, 점심시간 방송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